국민의힘 드리는 호소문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상구 유권자들은 다음과 같이 호소합니다.
아따, 뭐 시합 좀 왔다 갔다 했잖아.
국민의힘은 사상구의 여성 공천을 실시하라. 국민의힘은 최소한의 공정한 경선의 기회를 보장하라. 존경하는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과 공천관리위원장님을 비롯하여 위원님께 호소드립니다. 최근 국민의힘 공관위는 사상구를 공천지역으로 우선 공천지역으로 검토하고 있는데 여기에 준비된 경쟁력이 있는 여성 후보로 우선 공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곳 사상구에는 구의원 2선, 시의원 2선, 구청장 2선으로 지역을 다져온 압도적인 본선 경쟁력이 있는 송숙희 여성 후보가 있습니다. 우리 사상구가 키워온 여성 일꾼으로서 정치 행정 경험을 두루 갖추어져 있으며 특히 최근 부산시 여성특보로서 여성 가족 복지를 총괄하여 높은 인지도와 지지도를 가진 검증된 후보이며 부산에 몇 안 되는 여성 후보 중에 본선 경쟁력이 탁월한 후보입니다. 최근의 한 언론사 여론조사에도 국민의힘 후보 적합도에 대해서 당내 경쟁 후보에 비해 배가 넘는 압도적인 차이를 보이고 있어 그 경쟁력이 공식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송숙희 후보 36%, 김대식 후보 15.9%. 사상구는 지역 여건상 사상공단과 서민 밀집 지역이라 야세가 강하고 부산의 험지입니다. 인지도가 낮은 낙하산 후보로는 승리하기가 어려운 곳입니다. 검증된 여성 후보에게 여성 우선 공천을 한다면 부산 총선 승리의 중요한 교두보인 낙동강 전투에서 총선 승리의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부산의 대표 여성 정치인으로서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까지 기초부터 차근차근 성장해서 국회까지 가는 바람직한 여성 정치의 톱 모델이 우리 당의 큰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여성 후보에게 우선 공천의 기회를 주어서 정치를 희망하는 많은 여성 인재들이 국민의힘으로 몰려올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최근 사상구에서 안타까운 일은 지역 국회의원의 지지를 얻고 사상구 전체 민심을 왜곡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출마를 선언한 지역 국회의원이 부당하고 편파적인 선거 개입을 하고 있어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지역 국회의원과 그가 밀고 있는 경쟁 후보는 시의원, 구의원들을 줄 세우게 하는 것은 물론이고 출마 선언 때부터 지금까지 사상구는 경선 없이 자신으로 전략공천될 것이라는 것을 공개적인 자리에서 호언장담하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이에 많은 사상 구민들은 이렇게 준비된 경쟁력 있는 여성 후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낙하산 후보에게 일방적으로 공천을 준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로 분노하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30년 동안 당을 지켜왔고 국민을 위해 땀 흘려 일해온 경쟁력 있는 여성 후보가 일방적으로 경선 없이 배제되는 일은 결단코 없어야 할 것입니다.
기자회견장이 옷 던지고 하면 안 돼요. 여기 기자회견장이에요. 그냥 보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 와서 뭐 옷하고 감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으로 사상구의 텃밭을 다져온 후보에게 최소한의 공정한 경선의 기회를 보장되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경선의 기회도 없이 일방적으로 낙하산 인사에게 우선 공천한다면 국민의힘 지지자는 물론이고 많은 사상 국민들을 공정하지 못하고 비상식적인 국민의힘에 많은 실망감과 함께 지지를 철회할 사태가 발생할 것입니다.
결국 민심의 위반을 부르며 총선의 패배를 초래할 것을 우려됩니다. 존경하는 한동훈 위원장님과 공천하는 과정이 공정하고 멋져야 하고 또 이기는 공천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정영환 공관위원장께서도 얼마 전 약속하시기를 평소 지역 주민에게 헌신한 지역 일꾼을 존중하겠다. 주권자인 지역민이 선호하는 후보를 공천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은 위원장님들의 약속을 믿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힘을 당을 믿겠습니다. 사상구 공천 과정에 상식적이고 공정하게 이루어진다면 국민의 힘을 지지하는 사상구 유권자 모두는 원팀이 되어 낙동강벨트 총선 승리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어려운 시기 막중한 의무에 노고가 많습니다만 모든 사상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공정한 공천이 되기를 강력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좀 전에 뭐 구호를 하지 마라 하는 소리가 근련 들리던데, 우리 그 사상구 전 해병 전후 회장님께서 선창하고 뭐 공천 사상구에서 여성 공천을 실시하라 하고 국민의힘의 사상구의 최소한 공천을 경선을 개정해 보달하는 걸 선창하고 후창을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잠깐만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선창 한번 해주십시오.
자, 여기 오신 우리 사상구민 여러분, 다 함께 뜻을 모으기 위해서 제가 선창을 하면은 후렴은 실시하라로 답변을 갖다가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국민의 힘은 사상구의 여성 우선 공천을 실시하라! 국민의 힘은 사상구의 최소한 공정한 경선의 기회를 보장하라! 예, 감사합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우리 그 앞에 계시는 그 어르신들이나 그 주민을 대표하신 분들한테 질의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예.
지금 이 사상구 유권자 이제 어르신들은 어떻게 모이신 단체들이고
저 주민, 순수한 주민단체입니다.
순수한
순수한 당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참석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순수한 주민만 참석했습니다.
다른 질문이 없으면은 그 호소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